예, 자리에 앉으십시오.
네, 잠시 어, 법문 전에 입정에 들도록 하겠습니다.
열애응공경변지 명행족 선서서간의 무상사 초장부 천인사 불세존 열애응공경변지 명행족 선서서간의 무상사 초장부 천인사 불세존 열애응공경변지 명행족 선서서간의 무상사 조장부 천인사 불세존 귀불량족존기 법리옥존기 성충동존 천상천하 유아독존이요 일체개고당한진이라나. 오늘은 불기 이천오백육십오 년 부처님 오신 날입니다. 부처님께서 지금으로부터 이천칠백 년 전에 이 땅에 오셔서 일대사의 일구를 남기셨는데 그게 천상천하 유아독존이요 일체개고오당한진이라 이리 말씀하셨답니다. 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늘 위 하늘 아래 내가 가장 높고 일체의 모든 중생의 괴로움을 마땅히 내가 편케 하리라. 이런 부처님께서 이 말씀을 남기시고 부처님께서 오늘 사월 초파일 날 이 땅에 오셔서 남긴 말이 이와 같은 일성입니다. 무슨 뜻인고 하니 그때까지만 해도 나는 신의 피조물이기 때문에, 나는 부모의 자식이기 때문에 인간은 나약하고 신으로부터 해방될 수 없고 또 중생으로부터 해방될 수 없다고 하였던 모든 사람들 앞에 그 일성이 나는 하늘 위 하늘 아래 가장 높다. 하늘보다도 땅보다도 일체 어떤 존재보다도 내가 소중하다. 이런 말씀을 남기셨고 그와 같은 자부심 속에 일체 모든 괴로움을 마땅히 중생의 괴로움을 마땅히 다 제도하겠다. 이런 말씀을 남기셨습니다. 이 가르침이 지금으로부터 삼천 년 전부터 지금까지 이어오고 있습니다. 금년이 이천오백육십오 년 불기, 불기는 탄생으로부터 불기가 시작되는 것이 아니라 부처님의 열반으로부터 불기가 시작이 됩니다. 항상 불기에 부처님께서 팔십 세를 사셨기 때문에 팔십을 더하면 부처님이 오신 날의 연도가 맞습니다. 우리나라도 이 정화 이후로 불기가 이천오백육십오 년이 되었는데 본래는 부처님 오신 날이 이천오백육십오 년보단 훨씬 한국에서는 많은 연도를 이렇게 계산하고 있었습니다. 아무튼 지금으로부터 이제 수십 년 전에 부처님의 탄생지인 룸비니 동산에 아쇼카 왕비가 발견됨으로써 부처님은 지금으로부터 불기가 이천오백육십오 년이 맞다. 이래서 중국이나 일본이나 인도나 스리랑카나마다 불기 연도가 달랐던 것을 통일했습니다. 우리는 오늘을 공식적 명칭이 부처님 오신 날입니다마는 옛날에는 부처님 오신 날이라기보다는 그냥 사월 초파일이었습니다.
우리가 마치 어느 민요 가수가 부르던 달타령에 보면 사월에는 석가모니 탄생하신 날이라고 그렇게 되어 있지 않습니까? 사월 초파일 날 불교의 명절이 크게 보면 사 대 명절에 여드렛 날의 명절이 두 개가 있고, 아, 세 개가 있고, 보름날의 명절이 하나가 있고, 거기는 하나 더 보태면 칠월 백중날. 부처님이 탄생하신 날은 사월 초파일 날, 부처님이 출가하신 날은 이월 팔일 날, 부처님이 또 성도하신 날은 납월 팔일 날. 그래서 불교는 팔자라는 숫자하고 관계가 있어서 그냥 사월 팔일 날은 부처님 오신 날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사월 초파일 그랬습니다. 조금 지나서 부처님 탄생일을 그냥 석가탄신일 그랬어요. 석가탄신일 그러니까 김가 박가 이런 그냥 평범한 이름의 석가탄신일을 어느 날 나중에 부처님이 오셨다 해서 불탄일 또는 불탄절, 부처님이 탄생하신 절, 우리가 삼일절 무슨 뭐 개천절 하듯이 명절 할 때 풍습이 절자가 들어가고 어린이날, 설날 할 적에 이제 날일자, 날짜 들어가는 날들이 명절이 두 가지가 있는데, 어느 날부터서 불탄절 아니면 어, 석가탄신일, 이 말의 발음이 뜻은 좋지만 좋지 않다고 해가지고 부처님 오신 날로 공식 명칭을 정했습니다. 우리 선림사는 사월 초파일 전날 전야제를 모시고, 그리고 오늘 법요식을 굉장히 성대하게 모시고 두 달 동안 준비해서 모셨던 것이 관례였습니다. 그러나 아시는 바와 같이 작년부터 코로나 상태가 계속되어서 행사는 다소 축소되고, 그리고 여러 가지가 준비를 넉넉하게 못한 점에 대해서는 아쉽지만 상당히 송구스럽게 생각하고, 그러나 우리 절에 다니고 있는 원찰 신도님들께서 한 달 전부터 사월 초파일을 준비했고, 그리고 끝난 앞으로 이후도 일, 이 주 동안은 정리하는 기간을 맞이하게 됐는데, 그때까지 애써준 모든 신도님들에게 고맙고, 얼마 전까지만 해도 날씨가 흐리면 어떡하나, 신도님이 많이 오시지 않으면 어떡하나, 떡이 많이 남으면 어떡하나, 또 등이 많이 안 팔리면 어떡하나 하는 걱정 속에 살았습니다마는 다행스럽게도 날씨가 그래도 좋아져줬고, 오늘 많은 사람들은 아니지만 각자 집안에서 대표 선수로 이 법당에 오셔서 참석해 준 신도님들과 그리고 우리 도량 내에서 봉사를 해주던 그 사람들 한 사람 한 사람 이름 불러드리지 않고 손잡아 드리지 않더라도 따뜻한 마음으로 그 고마움을 간직하겠고, 어제 밤에도 또 여러 이 근방에 사이는 유지분들과 또 신도님들이 와주셨던 그분들에게도 한 분 한 분 그 정성을 기억하고 싶고, 앞으로 우리 선림사는 멈추지 않고 끝없는 발전과 작년 초파일 때 말씀드렸던 것처럼 금생에 이루지 못한 불사는 다음 생에 다시 와서 반드시 우리 선림사가 대한민국의, 세계, 제주도에, 그리고 어떤 종교, 어떤 불교, 어떤 절, 어떤 위대한 선지식, 어떠한 도반을 만난 것보다도 선림사 그 인연이 가장 소중하고 가장 위대하고 가장 거룩한 날들을 만들려고 한순간도 그 마음을 놓치지 않고 있습니다. 우리 신도님들과 불자님들께서 그 정성을 받들어 꼭 그 자리에 동참해 줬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끝으로 드리면서, 거룩한 부처님 오신 날 모든 불자님과 모든 사부 대중들에게 신심과 발심의 교회가 됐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끝으로 드립니다. 성불하십시오.